바로 왔지 오늘? 맞았어. 자, 옆에 친구들하고 인사하죠. 우리 같이 어제 막 놀면서 많이 친해졌지. 옆에 친구들한테 얘들아 예배 성공하자 하고 친구들하고 인사하자. 자, 예배 성공하자. 자, 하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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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때 누워있지 않아요. 아, 다리 아프네. 그런데 그래도 귀를 이만큼 열고 들고 있어야 돼. 자, 얘들아 예쁘게 손 모으고 우리 기도손 할까요? 자, 기도손을 합시다. 자, 기도하자. 시작. 보좌의 역사가 임하는 교회, 말씀의 역사가 임하는 우리, 회복의 역사가 임하는 가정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시작의 응답을 보게 해 주세요. 그리스도 언약 잡고 드리는 예배를 통해 흑암이 무너지고 말씀으로 치유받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다음 세대로 자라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얘들아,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누가 보고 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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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야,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보고 계신 거야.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 드릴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거야. 자, 그런데 얘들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laughs> 하나님은 깨끗하고 거룩하신 분이야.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맞아. 깨끗하고 거룩하신 분이야. 자, 얘들아, 맞다. 오늘 <laughs> 제목을 말을 안 했네. 자, 오늘 제목은, 자, 따라해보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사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사람. 자, 말씀은 레위기 10장 3절이야. 자, 말씀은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자, 말씀인데, 자, 얘들아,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그래, 맞아. 깨끗하고 거룩한 분이라 그랬지. 자, 하나님은 깨끗하고 거룩하신 분인데, 얘들아, 우리는 너희들 선악과 얘기 알지, 그지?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는 하나님이 동산의 모든 건 다 먹어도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고 하셨어. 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 했지, 그지? 그런데 먹어버렸지, 그지? 먹지 말라고 했어. 사단에게 속아서 먹어버렸지. 근데 사단에게도 속았지만 하나님 말씀 안 들었잖아. 하나님은 먹지 마라 했잖아. 먹으면 죽는다 했잖아. 그지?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났는 거야. 그때부터 우리는 죄를 짓게 됐어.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 떠나게 되면서부터 우리는 사단에게 장악된 삶을 살게 된 거야. 얘들아, 그런데 죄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만날 수 없어. 하나님은 거룩하고 깨끗한 분이시기 때문에 죄 있는 우리는 하나님 만날 수 없어. 어떡하지? 하나님 못 만난데 우리 어떡하지? 죄를 없애야겠지, 그지? 그렇기 위해서 하나님이 방법을 하나 주셨어. 맞아, 서우가 얘기 잘했어. 죄를 없애야겠지. 그래서 하나님이 방법을 하나 주셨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 짠, 누구지? 그래, 우리는 죄가 있어서 하나님 만날 수 없어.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님으로 통해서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거야. 자, 오늘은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 자, 우리가 계속 성막 완성했지? 성막 완성했지? 그리고 또 제사에 대해서 우리 배웠지, 그지? 자, 오늘은 드디어 무슨 날이냐? 오늘은 짠! 자, 아론 제사장한테는 아들이 두 명이 있었어. 이들이 오늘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날이야. 오, 오늘은 너무 행복하고 특별한 날이야. 오늘은 파티를 열어야 돼. 오늘은 파티를 열어서 우리 맛있는 것도 먹고 어제 우리 재밌게 놀았는 것처럼 오늘 즐거운 날이야. 제사장이 세워지는 날이기 때문이야. 자, 우리는 오늘은 제사장이 세워지는 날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좋았어. 야, 행복하다. 우리 제사장이 세워지는 날이야. 우리 재밌게 게임도 하고 맛있는 거 치킨 피자도 먹고 우리 행복하다. 오늘은 너무너무 행복한 날이었어. 그런데 이 파티를 7일 동안이나 했대. 7일 동안이나 오랫동안 했지, 그치? 그런데 이 7일 동안 파티하면서 슬픈 일이 생겼어. 이 두 아들이 죽어버렸어. 뭘 했는지 죽었는지 궁금하지, 그지? 얘기해줄게. 자, 선생님이 예전에 얘기해줬는데 이게 분향단이야, 분향단. 분향단에는 향기로운 가루를 솔솔솔 뿌리면은 이 가루가 타면서 하늘로부터 올라간다는 기도라고 했지, 그지? 그런데 여기에 있는 자, 가루를 태우려고 하면 불이 있어야겠지, 불, 그지? 자, 이 불은 아무 불이나 쓰면 안 돼. 자, 우리가 배웠지, 그지? 자, 우리 이거 뭐야? 우리 지난번 번제단이었잖아, 그지? 여기에다가 하나님 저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양을 갖고 와서 탁 탁 나면 죽는다 그랬지, 그지? 그런데 얘들아, 여기에 향을 태울 때 쓰는 불은 아무 불이나 하면 안 돼. 여기에 썼던 불 있지, 요 불. 양 태울 때 썼던 요 불 있지? 요 불을 가지고 와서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 두 아들인 여기 나답과 여기 아비후는 이 불을 하지 않았어. 이 불은 안 하고 그냥 피자 굽다가 생긴 불, 치킨 굽다가 생긴 불, 아무 불이나 음식하다가 생긴 아무 불을 갖다가 그냥 탁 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앞에 죄를 지어서 죽게 됐어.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 불이나 저 불이나 다 똑같은데 아무 불이나 하면 될 텐데 왜? 얘들아, 아니야. 이 불이어야 돼. 왜냐하면 이 불로 누가 죽었지? 양은 피를 흘렸지, 그지? 아무 불이나 안 돼. 이건 또 제사 지냈던 특별한 불이잖아. 얘들아, 우리가 처음에 선생님이 얘기했지, 그지? 우리는 죄가 있어. 하나님 거룩하고 깨끗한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 우리는 누구 때문에 갈 수 있다고? 예수님, 맞아. 예수님 때문에 갈 수 있는 거야. 이 불이나 저 불이나 똑같은 게 아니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꼭 잡고 가야 되는 거야. 우리는 더러워. 우리는 깨끗하지 않아. 우리가 우리 힘으로 막 가면 안 돼. 그리고 아비후와 나답처럼 아무 불이나 가져가면 안 돼. 내 생각대로 예배 드리면 안 돼. 예수님을 꼭 잡고 가야 되는 거야. 우리는 죄가 많아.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꼭 잡고 이 피를 가지고 예배 드리러 와야 되는 거야. 우리 친구들, 유치부 친구 중에서 아우, 어제 성경학교가 너무 피곤한데 오늘도 가서 예배 드려야 되네. 힘들다. 오늘 친구 가서 어제도 재밌게 게임하고 놀았으니까 오늘도 가서 신나게 놀아야지. 이런 마음으로 오면 안 돼. 예수님을 생각하고 가슴에 딱 담고 그리고 예배하러 와야 되는 거야. 자, 얘들아, 우리는 누구 이름으로 나가야 돼? 맞아. 예수님 이름으로. 예배할 때 우리는 누구 생각하고 예배해야 돼?
맞아. 예수님 생각하고 해야 돼. 자, 그래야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어. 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사람은 자, 어떤 사람일까? 짠. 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사람은 자, 이렇게 우리 유치부 친구들하고 비슷하다, 그지? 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친구는 봐, 이렇게 많은 친구야. 기도하는 친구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어요. 찬양하는 친구 맞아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말씀 듣고 말씀 읽는 친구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어요. 친구들아, 우리는 다른 이름으로 가면 안 돼. 죄 없고 깨끗하신 예수 그리스도 언약을 꼭 잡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자. 그지? 그래서 하나님께 더더더 가까이 가야 돼. 우리 친구들도 친한 친구들, 여자친구가 있고 남자친구가 있으면 자꾸 그 친구들한테 가고 싶잖아. 유치원에서나 예쁜 친구 있으면 가까이 가고 싶지. 우리도 하나님께 자꾸 자꾸 가까이 가야 돼. 하나님은 여기 계신데 자꾸 멀리 멀리 가면 안 돼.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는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는 거다. 예배 드릴 때 누구 이름 잡아야 된다고? 예수님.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때 우리 스스로 못 나가. 우리는 죄가 많아서 못 나가. 그러신 죄 없으신 누구? 예수님 언약 잡고 나갈 때 하나님이 응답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 잊어버리지 말자. 어제도 봐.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할 때는 다윗은 예배했지, 사무엘은 기도했지, 바울 아저씨는 전도했잖아. 문제 속에 어려움 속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할 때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들으면서 언약 꼭 잡고 나갈 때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과 매 새 일의 응답을 볼 수가 있다. 자, 우리 유치부 다음 세대라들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음 세대 됩시다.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살리는 다음 세대가 됩시다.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오직 복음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다른 생각, 내 마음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꼭 잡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어요. 찬양하게 해주시고 기도하게 해주시고 예배 속에 있게 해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오직 그리스도 속에서 자라서 정말로 세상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후대를 세울 수 있는 다음 세대들로 온전히 자라게 해주세요. 우리 성경학교 기간 동안 우리 아이들의 생각과 마음 속에 그리스도가 각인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